안녕하세요. 김혜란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민호님의 스케줄이 벌써 확정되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호시절 인천 개최가 되었습니다. 티켓 오픈 날짜까지 확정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두 곳에서 티켓을 구매할 수 있으니 영상 참고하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인천 호시절 공연 일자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일 토요일, 이십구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공연은 하루 일 회입니다. 티켓 구입하는 곳은 예스이십칠과 인터파크입니다. 티켓 예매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오후 여덟 시부터 공연 전날까지 마감을 합니다. 티켓 배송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일괄적으로 배송이 됩니다. 이번 인천 호시절의 테마는 추운 겨울 따뜻한 커피 한 잔과 듣고 싶은 노래, 일 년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노래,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신나는 트로트, 이런 테마로 가니 여러분들 많은 사연도 신청하시고 사연 모집에 당첨되는 행운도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메일 주소가 나와 있는데 우리 사랑하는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다음 카페에 가수 장민호 공식 팬카페 많은 가입하셔서 공지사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김혜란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